삼성, JBL, 보스, 엠지텍 사운드바를 비교 분석합니다. 가성비 좋은 TV 스피커를 추천하며 예루살렘 샌들도 함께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사운드바 HW-S60D KR. 놀라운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더욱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공식 파트너 JBL 사운드바. 놀라운 오십일 퍼센트 할인 기회. 뛰어난 음질과 입체 사운드로 거실을 영화관처럼 만들어보세요. 멀티빔 기술과 쓰리디 Atmos로 생생한 몰입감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팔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보스 TV 스피커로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고품질 사운드를 만나보세요. 선명한 음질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환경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엠지텍 Metaltheater 여섯 채널 블루투스 사운드바로 압도적인 사운드 경험을 누려보세요. TV 사운드바를 찾으셨다면 십구만 육천구백 원의 완벽한 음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선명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높여줄 TV 사운드바. 유무선 연결, 쓰리디 입체 음향 지원으로 영화, 음악 감상에 최적입니다. 이만 구천이백사십 원으로.